사장님, 그 LH 그 땅 투기 사태 이후에 벌써 칠 개월 지났습니다. 엘에이치가 그 국민의 눈높이에서 맞게 변화하고 있는지 걱정이 됩니다. 현재까지 혁신의 의지가 전혀 없어 보이는데 투기 의혹 직위 해제된 사십삼 명 직원에게 많게는 매달 칠백만 원씩 총 육억 원이 넘는 급여 지급했습니다. LH 직위 해제 보수 규정은 감액이 다른 공공기관보다 매우 관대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. 이들 직원들 강한 징계하고 직위 해제 관련 보수 규정 조속히 개정해야 됩니다. 그 낙하산 인사도 여전합니다. 지난 팔월 달에 청와대 비서관을 지냈던 김유임 전 여성가족 비서관, 박원순 전 서울시장 정책특보를 지냈던 권정순 변호사가 비상임이사 선임됐습니다. 개혁이 시급한 엘에이치에 전문성도 없는 정권말 보훈인사가 임명되는 걸 보고 국민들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? 낙하산 인사 공기업 오명에서 벗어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인사 혁신한다고 말만 하고 하지 않, 않지 않습니까?
저
지난 유월 정부가 LH 혁신 방안을 발표하면서 인원 이십 퍼센트 감축하고 사업 분리하는 그 조직 개편안 내놨습니다. 주거복지 토지주택 사업은 연결과 소통이 중요한데 무조건 그 쪼개고 인원 감, 감축한다고 해서 혁신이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
아울러서 이제
그죠? 그 보여주기식 혁신이 아니고 강력한 재발, 재발 방지 대책 만드는 데 집중해 주십시오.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